이번에 배워볼 교구는 빨대블럭입니다. 다양한 색상의 빨대와 커넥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 교구와 좀 친해지기 위해서 평면 구조를 자유롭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파란 색상 빨대와 커넥터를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빨대와 커넥터의 연결성을 이해를 하는 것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연결, 또 끝에 연결을 해주고 각 빨대와 커넥터를 연결해서 사각형 모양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다면 저는 여기다가 로보트의 눈을 한번 놓아줘 볼 거고요. 그리고 입 모양처럼 이렇게 입 모양과 양쪽 팔로 한번 붙여줘 볼게요. 이렇게 귀여운 로보트 모양을 한번 완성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평면 구조를 만드시면서 교구와 좀 친해지셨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 단계는 입체적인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단계에서 빨대와 커넥터의 연결성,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사용하시는데 좀 익숙해지셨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심화된 과정을 해볼 텐데요. 이렇게 먼저 저는 정육면체를 만들기 위해서 바닥부터 완성해 줄게요. 어르신들이 각각 원하시는 모양을 만드실 수 있고 상상력과 창의력에 도움받아 보실 수 있는 작업입니다. 저는 알록달록 예쁜 색상으로, 색깔도 이왕이면 통일성 있게 예쁘게 맞춰서 정육면체를 완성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입체적인 모양을 만드는 과정에서 공간인식 능력에도 도움받아 보실 수 있고요. 어떤 모양을 만들었는지 또 어떤 걸 표현하고 있는지 서로서로 의견을 공유함에 따라 사회성 증진에도 도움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완성이 됐는데요. 자, 이렇게 한 작품을 완성해 나간다는 과정에서 성취감과 기쁨까지 느껴볼 수 있는 그런 활동입니다. 자, 저는 정육면체를 완성해 봤습니다. 어떻게 모양 잘 만들어진 것 같나요? 우리 어르신들이 혹시나 끝까지 작업하시지 못하시거나 완성하는데 어려움을 겪으시더라도 같이 독려해 주시면서 끝까지 해내실 수 있도록 같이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빨대블록 현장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실게요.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꼽아서 집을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어르신 뽑아서
이게 기둥이
아, 옆에 있는 여기도 있고
촬영한다면 이게 있어야 되잖아.
이게 이제.
이게 하는 것도 어느 정도도.